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항상 차량 구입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항상 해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BMW에서 베스트 셀링 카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BMW 차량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달성했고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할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비엠더블유만의 시그니처 색상이죠. 바로 소피스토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실내에는 고급스러움과 희소가치성이 넘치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디젤 모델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안정성까지 너무나 좋은 엑스드라이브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런 가성비 넘치는 차량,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천삼백구십구만 원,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BMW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럽지만 관리까지 쉬운 소피스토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미등과 흰색 엔젤 아이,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비엠더블유만의 시그니처 그릴, 바로 kidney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라이트 워셔 옵션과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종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뒷횡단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BMW 오 시리즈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준비한 만큼 정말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멋스러운 sophisto gray 색상과 실내에는 럭셔리함의 끝판왕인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운전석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이천십삼 년형부터 적용이 되는 디지털 계기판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각종 경고등 드럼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이만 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위쪽으로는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오토 스탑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센터 fascia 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 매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비엠더블유의 장점인 전자식 기어봉과 왼쪽에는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조그 셔틀 매뉴얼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쪽으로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세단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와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차량인 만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MW 오 시리즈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알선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이 BMW 뉴 오 시리즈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천삼백구십구만 원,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